나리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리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우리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릴 텐데 먼저 쭈까쭈까 같이 준비해 볼게요. 쭈까쭈까 쭈까쭈까 쭈까 쭉쭉쭉 혼자서도 함께 쭉쭉 옆으로 쭈까쭈까 쭈까 쭉쭉쭉 재미있게 쭉쭉쭉 오른팔 오른팔을 위로 쭉쭉 왼발 왼팔도 위로 쭉쭉 양팔 양팔도 위로 쭉쭉쭉 한번 기지개 펴볼까요? 쭉쭉쭉쭉. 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오른발 오른발을 굴러 쿵쿵쿵 왼발도 굴러 쿵쿵쿵 모두 다 함께 쿵쿵쿵 재미있게 쿵. 다시 한번 오른발 오른발을 굴러 쿵쿵쿵 왼발도 굴러 쿵쿵쿵 모두 다 함께 쿵쿵쿵 재미있게 쿵쿵쿵 쿵. 자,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이제 같이 기도손하고 함께 음악에 맞춰서 사도신경 같이 해볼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아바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웃으면서.
여기저기 망설이지 마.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모두 모두 알게 돼요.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여기저기 망설이지 마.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모두 모두 알게 돼요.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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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나는 예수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 예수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예수의 어린이. 나는 예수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 예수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예수의 어린이.
사랑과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성일을 허락하시고 사순절 둘째 주로 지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기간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유치부를 사랑하신 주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유치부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 삼월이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새 학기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좋은 선생님과 친구들 만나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절기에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하루속히 교회에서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곧 말씀 전하시는 우리 전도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전도사님 가정 위에도 함께하여 주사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때 귀 기울여서 잘 듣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 왕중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저희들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나의 주님 할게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맘 밝히시는 주, 내 말씀 듣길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왕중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사순절에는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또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그런 절기예요. 우리 이제 말씀을 들어볼 텐데 모두들 귀를 쫑긋 세우고, 자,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말씀 속으로 고고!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clears throat> 이 사람은 삭개오예요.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나라에 바치는 세리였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장이었어요. 삭개오는 나라에 바쳐야 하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사람들에게 걷었어요. 그래서 돈이 아주 많은 부자였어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누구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욕심이 너무 많아. 삭개오는 우리의 것을 다 빼앗아가. 삭개오가 싫어. 삭개오와 친하게 지내지 않을래. 누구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을 지나가신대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신대요. 삭개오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두근두근. 삭개오는 얼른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우와! 드디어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갔지만 헉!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삭개오의 키가 작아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 그때 삭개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저기 저 나무 위로 올라가면 예수님이 보일지도 몰라. 삭개오는 사람들을 앞질러 달려갔어요. 그리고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나무에 올라가는 삭개오를 보고 수군거렸어요. 저기 저 삭개오 좀 봐. 크크크크. 부끄럽지도 않나 봐. 크크크크. 그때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걸음을 멈추셨어요. 그리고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렴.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쉬어야겠다. 삭개오는 이 말을 듣고 뛸 듯이 기뻤어요. 삭개오는 나무 밑으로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맛있는 음식과 편히 쉴 곳을 만들어 드렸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수군거렸어요. 예수님은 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하시는 거야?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약속했어요. 예수님, 저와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래요. 또 제가 사람들을 속여서 더 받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돌려줄게요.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오늘 너희 집이 구원을 받았단다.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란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친구가 되신 예수님에게 감사해요.
우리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예수님은 삭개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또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잘했어요. 우리 이제 기도할 텐데 모두 무릎을 꿇고 두 손 모아 기도손을 만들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 감사드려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이번 주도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